김하진 사모님 이제 목사 임직을 받으셔서 이제 목사님이 되셨는데, 제 마음에 늘 김하진 목사님을 생각을 하면 참 올곧은 분이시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제 마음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사실 그 정성훈 목사님은 제가 미국에서 베데스다에서 신학교를 또 그리고 베데스다 순복음교회를 섬길 때 그때 그곳에서 MDB를 마무리하시고 또 디민을 공부하시면서 베데스다 교회를 섬기셨던 분이에요. 근데 나이가 노총각이 돼가지고 늘 마음에 이 근심이 있었어요. 언제 저 양반 결혼하나, 늘 그게 마음의 부담과 짐이었는데 어느 날 한국에 갔다 오더니 목사님 결혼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때가 아마 2009년, 10년? 2008년도인가요? 맞아요. 2008년도. 그래서 어쨌든 한국에서 결혼을 하시고 올라왔는데 너무나 너무나 귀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나는 김하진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오직, 그리고 더욱, 그리고 항상, 그리고 끝까지 예수를 붙들고 사는 아주 믿음의 여인 룻과 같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늘 제 마음에 있는 겁니다. 코로나가 한참 만연하는 그 상황에, 참 어려운 상황에 교회를 개척하는데 그 사모의 그 인증을 받지 않고서 어찌 감히 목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뜻을 허락하셨겠지만 사모님이 그러한 마음에 얼마나 든든한 서포트가 되어 주셨는지요. 저도 사역을 하면서 늘 느낌이 다가오는 것이 사역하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때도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안 좋은 고난의 때에 김하진 사모를 통하여서 얼마나 우리 정성훈 목사님이 더 귀하게, 더 아름답게, 더 멋있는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오직, 더욱, 항상, 끝까지를 사도행전 2장 1절의 말씀과 연결시키면서 격려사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저도 한 세대를 은퇴하고 지금은 순회 선교사로 1년에 2차례씩 해외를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서 요사이 느끼는 게 결국 우리들이 주님 앞에서 서게 될 때 가장 주님 앞에 인정받는 것이 무엇인가, 그 올바른 자세의 결과는 무엇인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성령의 그 권능을 붙잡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누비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놓는 우리 김하진 사모가 되어질 것을 믿고, 또 귀한 우리 정하영과 그리고 정성은 목사님과 같은 아름다운 가정과 그리고 생명의 교회를 이끌어가는 주역으로 이렇게 귀하게 지금까지 버텨주신 것도 감사한데, 앞으로도 잘 버텨주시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김하진 목사 임직자가 되어짐을 믿습니다. 격려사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